더, 아니, 그렇게 쳐지면 안 되는데?
길게 좀 나가.
아니면은 여기 막대기, 여기 막대기, 여기 막대기.
하지 말라니까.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하는데.
꽁꽁 얼었던 겨울이 가고 꽃이 피는 봄과 함께 춘계 체련대회가 돌아왔습니다. 올해 춘계 체련대회도 작년과 같은 장소에서 열렸습니다.
얼마나 먹으려고 다 넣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삼 회 은평공무관 한가족 춘계 체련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웃음은 만병의 통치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마음껏 즐겁고 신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신입의 패기 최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차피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니니까 이렇게 좀 많은 자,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반응이 좋으셨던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바꾸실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떠실까요? 안 바꾸세요? 남자 주먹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기 종목 중에 가장 작은 공을 사용하는 스포츠는 골프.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
갈래 아니면 갈래.
자, 정답은 X. 탁구공 맞습니다. 네, 사슴뿔은 매년 빠졌다가 다시 납니다. 정답은 O. 젖소가 마시는 게 뭐죠?
젖소가 마시는 게 고기.
젖소는 우유를 마시는 게 아니라 짜는 겁니다.
아, 넌센스라고 얘기해줘.
미국 초대 대통령 이름은?
워싱턴.
자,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은? 대통령 선거에 대통령? 예, 정답. 예, 억지로 드리겠습니다. 금은 금인데 싫어하는 금. 왜 자꾸 뛰어? 아, 그거. 세금입니다. 아. 땅은 흙이 많잖아요. 어떻게 울까요? 어떻게 울까요?
정답! 야, 기다려. 마지막 끝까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상품권 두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hey, hey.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나에게. 나에게.
수고했어요.
열심히 놀았으니 소모한 칼로리 충전해야겠죠?
수고했다.
고생이 많아.
자리를 좀 채워주세요.
왜 안에 상품권 들어있어요? 아, 상품권이 번호표, 번호표. 번호.
식사하시면서 추첨을 할 겁니다.
사십칠 번 원하는 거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칠십구 번.
다음에 삼십사 번, 십이 번. 오늘 십삼 기 날이요.
이번 체련대회 땐 많은 사람들에게 상품을 나누어 주었다고 하네요.
하나 골라가세요.
제일 신난 최고참 가로 반장님. 바쁜 십사 기 스태프들을 도와주는 십삼 기 선배님들.
다들 정말 맛있게 먹네요. 내년에도 재밌고 알찬 체련대회를 위해 건배!
은평공무관 화이팅!
평소 저희 묵묵하게 어려운 일 맡아서 해주시는 거에 늘 감사함을 드리고 이 기회를 빌어서 그 감사함에 제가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만큼은 다 우리 일상의 일 잊어버리시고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좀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고 뭐 애로사항 있으시면 그때그때마다 말씀해 주시면 반영해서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무원님들 사랑합니다. 애로사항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은 우리 은평에서 많은 반영을 해서 여러분들 복지에 많이 기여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올 여름 많이 덥다고 합니다. 오늘 모든 스트레스 다 푸시고 또 그 다음에 건강한 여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은평구 공무관님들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드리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사람이 주변에 있을 때 가장 먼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은평구 공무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고, 그런 분들을 위한 공무관을 위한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은평구!
감사합니다.